오늘은 삼위일체 교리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삼위일체라는 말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 여러 군데에서 삼위가 계심을 증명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교리 때문에 많은 이단들이 등장합니다. 기독교의 중요한 교리이며 신비인 것이 삼위일체 교리입니다. 오늘은 삼위일체 교리와 잘못된 삼위일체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성부, 성자, 성령은 그 존재와 본질이 각각 분할된 삼신이 아니다. 그 본질과 존재가 일치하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그 위에 삼위, 다시 말해서 세 분의 인격이 계시는데 본질과 능력과 권능은 동일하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원래 한 신이 창조와 율법 수요에서는 성부로, 성육신과 속죄사역에서는 성자로, 중생과 성화사역에서는 성령이라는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은 별다른 인격이지만 본질상 분할되지 않습니다. 내가 집에서는 집에서 아이들에게는 아빠로서의 나, 또 내가 집에서 아내에게는 남편으로서의 나, 또 내가 교회에서는 목사로서의 나로 분할된다. 예, 이것을 양태론, 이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을 어, 따로따로 어, 이렇게 구분해서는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성부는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이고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라고 주장하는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는 하나인데 그 인격이 삼위시다. 세 분의 하나님이 따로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예, 한 분으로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따로따로 존재한다, 이것을 삼신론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이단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성부의 사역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성부는 선민 이스라엘의 아버지이며 그리스도의 아버지시며 신자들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의, 그의 주된 사역은 창조와 율법 수요입니다. 물론 다른 두 이도 여기에 함께 참여하셨습니다. 두 번째, 에, 다섯 번째, 성자의 사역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성자는 성부로부터 나셨습니다.
이것은 영원한 발생이라고 일컬어집니다. 예, 영원한 발생이란 무엇이냐 하면 함께부터, 영원 전부터 함께 계셨다는 뜻입니다. 성부께서 성자를 창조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 때문에 대표적인 이단이 등장했죠. 성자는 성부와 동등한 존영을 지니십니다. 존귀한 어, 영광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죠. 예. 예, 성자의 주된 사역은 속죄 사역입니다. 즉 예수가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인간의 죄를 속함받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성자 되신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시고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 마지막에는 성령 사역에 대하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위의 신이신 성령은 인격을 지닌 분으로 단순한 감화력이나 능력의 수단이 아닙니다. 우리는 착각을 많이 합니다. 성령이 오시면 기적과 이적과 표적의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아닙니다. 성령님은 성부와 성자로부터 오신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 성령인 것입니다. 그 성령의 주된 사역은 신자들의 구원입니다. 구원의 모든 과정은 오직 성령의 사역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성령이 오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우리가 알게 됩니다. 단순히 기적과 이적과 표적을 행하는 분으로 알고 성령이여 오시옵소서 이런 표현을 하는 것은 아주 적절치 않습니다. 예, 성령이 임한 자는 죄가 무엇인 줄 알게 됩니다. 죄란 예수를 믿지 않는 것입니다. 단순히, 단순히 사회법이 정한 윤리도덕의 문제가 아니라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지 않는 것 자체가 죄인 것입니다. 삼위일체는 기독교 핵심 교리이며 신비인 것입니다.
아멘.